안녕하세요. 청소 전문 및 건물관리업체 주 삼성종합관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인천 검단 회사 사무실 왁스 작업입니다. 사진으로 보기만 해도 꽤 지저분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 업체에서 때를 완전히 벗기지 않고 왁스를 발라버려서 지저분한 채로 계속 유지가 되었던 바닥이에요. 곳곳에 얼룩들과 사물함, 의자 등 옮기면서 생긴 자국들도 많이 있네요. 작업 전 먼저 방해가 되는 물건들을 미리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기계로 바닥 세척 시 먼지가 있으면 제대로 닦이지 않기 때문에 바닥 전체를 빗자루로 쓸어 떨어진 쓰레기와 먼지를 제거해 주었고, 의자 및 상자들은 작업하면서 번거롭기 때문에 책상 위로 올리거나 밖으로 미리 빼두었습니다. 물건 정리가 다 되면 약품을 바르고 세척을 진행하는데요. 큰 통 안에 때와 얼룩을 없애주는 박리제와 거품을 줄여주는 수포제, 그리고 물을 함께 섞어주고 대걸레를 넣어 바닥에 약품을 뿌리면서 발라주면 세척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때 약품이 중간에 빠져있으면 기계를 돌려도 잘 안 나가기 때문에 빠지는 곳 없도록 주의하고, 특히 미처 옮기지 못한 사물함이나 프린터기 같은 경우 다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서 약품을 발라주어야 세척이 잘 됩니다. 그 후 기계에 추 세 개와 강력 패드를 끼워 돌려주면 기존에 지저분한 채로 왁스가 코팅되어 있던 것을 없애주고 때와 얼룩이 잘 제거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척이 끝나면 약품을 제거해 주는데요. 청소기를 이용하여 빨아들이되 넓은 곳 같은 경우 스퀴즈로 약품을 한 곳에 모은 뒤 제거하여 더 효율적으로 하였습니다. 한편 약품을 제거하는 동안 기계가 미처 닿지 못한 곳이나 때가 잘 안 벗겨진 곳은 따로 수세미를 이용하여 제거해 주는데요. 특히 바닥 모서리 부분과 책상, 소파 밑은 많이 지저분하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닦아주었습니다. 또한 중간에 스티커처럼 굳어있는 종이를 발견하여 카레라를 통해 긁어내주고 청소기로 빨아주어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약품까지 제거가 되면 물에 젖은 깨끗한 대걸레로 바닥을 닦아준 뒤 마르면 왁스 바를 준비를 합니다.
왁스를 바를 때는 일정한 방향으로 했던 곳도 겹치며 발라주는 것이 좋고, 어디 빠지거나 뭉쳐지면 티가 확 나기 때문에 항상 급하게 바르는 것보다 천천히 꼼꼼하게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왁스는 총 두 번을 바르게 되는데, 처음엔 움직일 수 있는 물건들은 옮겨가며 빠지는 곳 없도록 바르고, 두 번째는 물건들의 원래 위치에 놔둔 후 발라주어야 빠지는 곳도 없고 물건을 옮기며 생긴 자국들도 없이 깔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왁스 작업 후 사진 및 영상입니다. 작업 전과 비교하면 얼룩과 때도 거의 없어지고 광도 잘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왁스 작업을 할 때도 세척이 기본 베이스로 잘 되고 왁스를 발라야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이기 때문에 작업을 맡기실 때는 전문가 분들과 상의 후 하시는 것이 예쁜 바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인천 검단 회사 사무실 왁스 작업을 맡은 주 삼성종합관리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ut moments tend to fade and you're too far away from me.